안녕하세요, 최선희입니다. 오늘은 침실 인테리어의 중요한 디테일 중에 하나인 침대 헤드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인테리어를 할 때 하나의 컨셉으로 중심을 정한 뒤 거기에 맞는 소재와 디테일을 하나씩 덧붙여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침실의 컨셉을 정하는 주요 소재 중 하나가 바로 헤드보드입니다. 에프알디자인이 시공한 사례들을 중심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와이드 헤드보드입니다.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고정관념 중 하나가 헤드보드는 침대 사이즈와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헤드보드를 침대 사이즈보다 넓게 제작하면 침실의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고요? 아니요. 헤드보드가 어차피 벽면을 따라 배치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리 차지는 별로 안 됩니다. 제가 길게 얘기하는 것보다 눈으로 보시는 게 더 낫겠죠? 하나씩 보실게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그레이를 메인 컬러로 선택했는데요. 헤드보드 역시 그레이 패브릭을 활용해 울록볼록 피아노 건반과 같은 모습으로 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침대 양옆에 사이드 테이블을 두시잖아요. 와이드 헤드보드를 제작할 때 사이드 테이블까지 포함하는 사이즈로 제작하면 공간이 훨씬 안정감이 있고 또 임팩트도 있어요. 비슷한 사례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서초동 노브라임인데요. 헤드보드의 embossing의 폭을 더 넓게 제작했고요. 침대 양옆으로는 sideboard를 두었어요. 물론 헤드보드 사이즈는 테이블의 사이즈와 맞췄고요. 이 헤드보드가 앞에 보여드린 사례랑 다른 점 발견하셨나요? 네, 헤드보드 자체에 조명을 내장했습니다. 침대 옆에 조명은 필수잖아요. 근데 조명 전선이 길게 늘어지면 안 예쁘기도 하고 지저분해 보이기도 해서 아예 조명을 헤드보드와 일체형으로 제작했습니다. 개포 DH 아너힐즈의 부부 침실도 한번 보실까요? 이 집의 침실은 호텔에서 모티브를 따온 게 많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사례와 마찬가지로 사이드 테이블에 맞춰 헤드보드를 제작했고요. 사이드 테이블의 상판에는 각종 전기선을 꽂을 수 있는 장치를 두었습니다. 스탠드 조명도 거기서 연결하고요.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아예 헤드보드의 폭을 벽의 폭과 맞추는 방법도 있어요. 침실의 폭이 좁을 경우 이런 디자인이 효과적인데요. 이 침실에서 또 하나 눈여겨볼 것은 천장에서 떨어지는 조명입니다. 양쪽에 다 설치하지 않고 한쪽에만 두어서 언밸런스한 엣지를 살렸죠. 지금 보여드리는 집은 아나운서 김성주 씨의 부부 침실입니다.
이전에는 벽으로 막혀 있어서 답답한 공간이었지만 리모델링을 하면서 두 면에 있던 커다란 창을 드러내 답답함을 없애고 창과 살짝 거리를 두어 침대 헤드를 설치했는데요. 헤드 뒤가 벽에 닿아 있지 않다 보니 자칫하면 흔들릴 수 있어서 헤드보드의 양 끝을 꺾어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약간의 각도만 넣어 주었을 뿐인데 보다 안정적이고 아늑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두 번째 보여드릴 헤드보드 스타일은 버튼다운과 스티치다운입니다. 헤드보드를 패브릭으로 커버링한 뒤 일정한 간격으로 눌러주는 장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튼을 달아 눌러주면 버튼다운, 그냥 스티치로 눌러주면 스티치다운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논현동 동양파라곤입니다. 와이드 헤드보드에 일정한 간격으로 버튼을 달아 눌러준 버튼다운이죠. 건빵처럼 엠보 처리가 된 것이 포인트인데요. 이 스티치가 없으면 깔끔한 모던 스타일이었을 텐데 이 디테일 하나로 조금 더 포근하고 로맨틱한 느낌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헤드보드를 높게 제작하면 분위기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실래요? 방배동 빌라인데요. 침대 헤드를 일반적인 것보다 2배 정도 높게 제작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로맨틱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이 사진을 보고는 루이 14세 침실 같다고 하더라고요. 헤드보드의 양옆으로 월 램프를 달아주었고요. 헤드보드 컬러와 어울리게 커튼도 2단으로 디자인해 주었습니다. 침대 발치도 같은 패브릭과 골드 프레임으로 제작해 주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서초동 노블하임인데요. 딸아이 방이어서 동화 속 공주 느낌을 많이 가미한 사례입니다. 헤드보드는 버튼다운으로 해주었는데요. 앞에 보여드린 사례가 바둑판 배열이라면 이곳은 다이아몬드 배열로 해주었습니다. 헤드보드 상단에는 베드 크라운을 설치하고 크라운 안쪽에 캐노피를 늘어뜨려 주었는데요. 동화 속에서 많이 보던 모습이시죠? 신혼부부 중에서도 이런 캐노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침실에 로맨틱한 분위기를 내는데 최고의 아이템이죠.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청담동 빌라의 부부 침실인데요. 클라이언트가 클래식한 스타일을 좋아하셔서 그런 분위기로 제작한 헤드보드입니다. 헤드보드의 상단 곡선을 유려하게 했고요. 스티치 다운으로 엠보싱 효과도 냈습니다. 덕분에 클래식하면서 로맨틱한 느낌을 동시에 낼 수 있었죠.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이런 디자인은 어떠세요? 논현동 동양파라곤의 사례인데요. 엠보싱을 바둑판 배열로 하고 헤드보드의 직선 라인이 돋보이게 제작해서 보다 모던한 이미지를 가미했습니다.
침대 주변에는 이상하게 자질구레한 물건들이 많죠? 저희 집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인지 요즘 1인 가구라던가 아이방에는 헤드보드 자체의 수납 기능을 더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기성품도 많이 나와 있고요. 원하는 디자인으로 제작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식의 디자인이 가장 흔한데요. 헤드보드만 별도로 두면 되는 방식이라 앞쪽으로 매트리스만 두면 심플한 침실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머리맡에는 휴대폰이나 알람시계 같은 걸 올려두고요. 옆에 수납장에는 침대에서 보던 책 같은 걸 넣어두면 편합니다. 수납용 침대는 저도 와이드한 디자인이 좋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북유럽 스타일인데요. 원목 소재 헤드보드를 양옆으로 길게 빼고 가장자리는 둥글려서 사이드테이블 겸용으로 만든 디자인입니다. 침대 주변의 수납을 보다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가벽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드레스룸과의 구분을 위해서 침대 헤드보드를 가벽으로 세우고 가벽의 두께만큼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한 거죠. 오늘은 침실 인테리어의 포인트 헤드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적은 비용으로 침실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으시다면 헤드보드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최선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